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어제는 다시 한번 시장이 크게 하락을 했는데요. 여전히 방심을 전혀 할 수가 없고 해서도 안 되는 그런 시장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마음은 단단하게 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할 것 같고요. 그럼 어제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 주요 ETF들의 성과를 빠르게 정리해보면서 현재 전체적인 흐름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19일인 목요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에 상장된 주요 ETF들의 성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환율의 변동에 대해서는 전일보다는 다시 조금 더 올라갔고요. 따라서 현재 환노출형 ETF에 대해서 연초 이후에 7.48%의 이득을 안겨주고 있다는 점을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주요 ETF들의 성과는 어제는 굉장히 좋지가 않았죠. 변동성이 정말 크기 때문에 항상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S&P500이나 나스닥 100 ETF도 그렇고 우량주 집중 투자인 미국FANG플러스나 미국 테크 탑10 ETF도 중국의 봉쇄에 대한 악재가 계속해서 터지면서 먼저 애플이 직격타를 맞았고요. 다른 우량주 기업들도 덩달아 모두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정말 큰 폭으로 하락을 하긴 한 것 같습니다. 미국FANG플러스 ETF는 고점 대비 하락률이 다시 마이너스 40% 가깝게 내려간 모습이고요. 나스닥 100 ETF와 미국 테크 탑10 ETF 역시 고점에서 현재 마이너스 23에서 25% 정도가 내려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ETF 부분에서는 유일하게 중국의 반도체 ETF만 1%가량 상승을 했고요. 국내 반도체 ETF와 글로벌 반도체 ETF들은 하락을 했는데 특히나 반도체 ETF를 대표하고 있는 글로벌 반도체 ETF 두 가지가 모두 큰 폭으로 내려간 모습이죠. 둘 다 어제는 마이너스 4%가량 내려간 모습이고요. 현재 고점 대비 하락률로는 마이너스 23% 정도가 내려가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미래자동차와 관련된 국내 ETF들인데요. 이렇게 좋지 않은 시장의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2차전지 테마의 ETF들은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는 다들 바닥을 찍고 나서 저점에서 어느 정도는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다행이긴 한데요. 그런데 차이나 전기차 ETF만 보자면 또 너무 짧은 기간에 급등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살짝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여전히 고점에서는 마이너스 30%가 넘게 하락해 있지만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도 25%가량 올라와 있기 때문에 너무 급한 급등세는 오히려 좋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고 있죠. 여기서 너무 급하게 더 위로 올라가지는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일단 저는 미국이든 중국이든 2분기 실적이 걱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2분기 실적까지는 잘 확인을 하고 움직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메타버스와 클라우드, 사이버보안, 그리고 혼합 테마와 관련된 국내 ETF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역시나 고점에서 다들 상당히 내려와 있기 때문에 조금은 위로 좀 올라와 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눈여겨보고 있는 분야인 글로벌 메타버스 ETF나 글로벌 클라우드, 그리고 사이버 보안 ETF가 함께 힘든 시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저는 미래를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혹시 투자를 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이 계신다면 힘을 내셨으면 한다는 마음을 한번 전달해보고 싶고요. 다음은 헬스케어와 바이오 그리고 친환경과 관련된 ETF 종목들인데요. 여기서는 대체적으로 전부 좋지 못한 흐름을 보였지만 중국의 차이나 클린 에너지 ETF가 3%가 넘도록 큰 폭의 상승을 가져간 모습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최근까지 큰 폭의 상승으로 저점에서부터 많이 올라왔던 탄소 배출권 ETF들이 다시 조금씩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12%가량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살펴볼 분야는 가치주 ETF와 함께 명품과 배당, 중국 그리고 미국의 ETF 산업에 투자를 하는 ETF인데요. 여기서도 유일하게 중국의 가창판 ETF가 상승을 했고요. 중국이 흐름이 좋았던 것 같은데 항셍테크 ETF는 오히려 더 하락한 것 또한 눈에 띄는 것 같고요. 고점에서는 다시 마이너스 60%를 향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조금 올라오나 싶으면 내려가고 다시 올라오나 싶으면 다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난 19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 시장의 주요 ETF들의 흐름들을 정리를 했는데요. 투자를 하고 있거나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역시 계속해서 변동성이 짙은 시장은 이어지고 있으니까 우리 투자자들도 하루하루 즐거워하거나 슬퍼하거나 하는 그런 투자를 하지 마시고요. 언제나 좋은 투자 종목, 좋은 자산에 대해서 하나하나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오랫동안 좋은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기분 좋고 멋진 하루를 시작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